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 치즈.
와, 이게, 오, 뭐야. 아, 이건 또 뭔데? 어, 됐다 또. 오, 한 번 하니까 되네. 어우, 씨발, 또 나오네, 이게? 아, 이거 뭐야, 이거! 어! 미친, 뭐야? 오, 이런 방법이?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와우. 아, 나, 씨. 여기일 수도 있잖아. 그러네, 여기일 수도 있지. 아닌가? 우와, 씨발. 판정 봐, 미친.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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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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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는데, 씨발. 알았는데 몰랐다. 아, 이런 식으로. 아유, 씨발, 저건 또 뭐야? 아, 진짜. 씨. 그렇지. 어. 왜 뒤진 거임? 어, 쫄았어. 나, 안 나오겠지? 뭐야, 어디 갔어, 얘? 어? 계속 생기는 거야? 잠깐만. 에이! 아, 이게 나왔다 들어가는구나. 오!
아우씨! 잠깐만, 보물! 아, 그럼 여기가 길이 아닌데, 보물? 그럼 난 여기를 뭐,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온 거야, 그럼? 난 무얼 위해 여기로 온 거야, 그럼? 아, 저 하트 위에 올라가야 되나? 아, 아, 저 하트 위에 올라가야 되나 보다. 야, 씨발, 존나, 초, 존나 미세! 존나 미세! 와, 섬세하다, 섬세해, 진짜. 섬세. 올라왔어. 아, 이 섬세, 씨발! 와, 존나 섬세해, 이거. 와, 미쳤다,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어! 아! 그런 거구만! 한 번에 가야 돼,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가야 돼. 나이스. 이건 뭐 간단, 저 움직이. 이게 되냐, 이게? 이게 말이 돼, 이게? 이거 어떻게, 이건 뭐야, 어떻게 하라고, 이거. 으아! 따라오는 줄 알았는데! 따라오는구나! 이야! 저기 어떻게 해야 돼요? 오, 씨! 저거까지 그냥 한 번에 가야 돼? 한 번에 그냥 가는 거야, 한 번에? 야, 느, 아, 느리다고? 오케이, 오케이. 더 빨리? 스피드를 보여주겠어. 아, 그렇구만. 아, 스피드, 스피드. 아, 에 스피드 하면 또 나지. 오! 제발, 아우! 아! 으이씨. 와, 진짜. 어, 사람 피 말리게 하네, 진짜. 와.
제발! 지금 어떻게 안 줘! 씨발, 저 따라오면, 개, 씨발 거 어떻게, 세이브 어떻게 하라고, 이 병신 같은 게임, 씨발 거. 아, 저, 저렇게 하면, 어떻게 세이브를 해! 됐다! 설마 이거 막 갑자기 훅 나오는 거 아니겠지? 넘어가고, 넘어가고. 아하, 오케이. 아, 진짜 힘들었다. 좋았어. 여기 또 뭐, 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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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없지, 없지. 함정 없어. 아! 뭐야! 공포 게임이야, 뭐야! 아, 진짜, 무슨, 뭐야, 저게! 야, 수아 목소리가, 들, 수아 목소리 같은데? <laughs> 수아 목소리 같은데? 아, 이 사이로 들어, 아. 아, 이 사이. 그 순간! 그 순간! 좋았어. 그 순간! 좋았어. 세이브! 어? 이게 뭐지? 아, 이런 식으로. 너무하네, 이거. 아, 나이스. 야, 속도 봐. 야, 속도 봐. 야, 속도 봐. 와, 이 미친, 뭐 스케이트 타니? 뭐니, 이게? <laughs> 하하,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와, 씨. 어려운 거 아니야, 어려운 거 아니야. 어려운 거 아니야, 어려운 거 아니야. 빨리만 가면 돼, 빨리만. 초스피드, 초스피드. 아, 정말 빠르구나, 너네. 정말 빠르구나. 굉장히 빠른 아이들이었구나.
내가 봤을 때 가운데 떨어지는 거야. 어, 뭐 이런 거는 뭐 많이 했으니까 이제. 어, 이런 건 많이 했으니까. 어, 많이 했으니까. 많이 했어! 많이 했어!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아, 또 있었구나! 아, 또 있었구나! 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뭐냐 이거. 아, 잠깐만, 불안한데 뭔가? 타는 건가? 어, 타는 거야! 오, 슈팅 게임! 씨. 재밌는 게임! 씨. 오, 신나네. 어려운데? 존나 어려운데, 잠깐만. 뭐 이렇게 어려워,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거. 너무 어려운데? 어, 뭐, 아, 또 저거 먹어야 되는데, 아이템? 야, 이거 개 어려워. 우- 바- 움직임이. 움직임이 이게, 아니, 이게 움직임이 너무 느려. 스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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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드. 안 죽겠지? 아, 죽네! 아, 사용을 하는 거야? 사용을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점프를, 아, 이제 알았어. 바로 깹니다. 바로 깹니다, 이제. 으아, 먹질 못했어. 아이템 먹기도 참 힘들구만. 아, 이렇게, 아! 아, 이딴 식스! 어, 그러면 이게 얘기가 달라지지? 얘기가 달라지지, 그러면은! 에이! 얘가 달라지지? 이렇게 막 빠르게 스피드, 스피드 하면은 얘가, 얘! 아, 스피드 하지 말라고? 스피드 하면 어떻게 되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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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좀 모아서? 아, 모아서? 좋았어, 두 번째! 아, shut the fucking, what the fuck?
아, 피지컬로 피해, 피지컬로. 다 왔어, 다 왔어. 레이저! 아, 구경은 해봐, 씨. 괜찮아, 괜찮아. 구경해본 게 중요한 거야. 구경을 해본 거랑 안 해본 거랑 차이가 커. 구경해본 게 중요한 거야. 에? 스피드! 아, 먹었어! 두 개 먹었어! 아이고, 씨발, 내가 왜 저걸 왜 했지? 저런 쓰레기 같은 미사일을, 씨발! 병신 같은 미사일! 아우, 이거 뭐야, 이게! 세 개, 세 개! 마지막으로 그냥! 내가 레이저스! 레이저스! 아, 뒤졌다, 이제, 씨. 스피! 레이저스! 더블! 좋아! 더블! 나이스! 다 뒤져, 씨! 다 뒤져, 씨! 죽여! 스피드! 스피드! 죽여! 죽여! 이, 이, 피지컬로 버텨! 버텨! 피지컬로 버텨! 버텨! 씨, 버텨! 버텨! 스피드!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아니, 언제 끝나는 건데, 이거? 아! 뭐야, 저거 언제 떴어? 아, 씨. 에이씨! 레이! 아, 씨발, 저거 어떻게 피해, 족같은 거, 진짜. 아, 한 개만 더! 아이씨! 아! 진짜 아래에 있었어. 더블만 해도 딜 충분한데, 남자 새깽이가 돼가지고, 에? 브리즈스는 먹어줘야 이게 그리테우스 정도 한다고 좀 하지. 무슨 더블. 에? 스피드! 아, 뭐, 뭐 먹었어, 스피드! 이야! 아이템, 아이템 좋았어. 두 개 먹었어. 두 개 먹었어. 세 개 먹었어. 한 개만 더 먹을 레이저스. 한 개만 더 먹을 레이저스. 한 개만 더 먹을 레이저. 아, 씨발, 못 먹네. 아, 내 족같은 거. 한 개만 레이저. 두 개. 됐어. 더블. 더블. 더블이면 충분하지. 끝났어. 게임 끝났어. 더블이면 충분해. 충분해. 다 죽여. 죽여. 줄지대. 나이스! 존나게 먹었어. 옵션! 예! 와, 존나 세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케이. 아, 더 타고 싶은데?
아니, 더 타고 싶은데? 아, 재밌었는데? <laughs> 아, 재밌었는데? <laughs> 아, 재밌었는데? 아, 야, boshy 하면서 이렇게 재밌게 하기 처음이야. 예. 음, 아이, 어떻게 또, 아, 이거 뭐야, 여긴 또. 잠깐만, 내 앞에, 어, 지나갈 수 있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조- 조용해? 보스 나온다고? 어, 뭐야, 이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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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뭐야! 횃불을 들고 오라고? 아래 횃불 있었어? 아, 이걸 들, 아, 이걸 들고 올 수가 있어요? 잠깐만. 허, 나, 씨. 참, 뭐야. 아, 이런 식으로? 어, 이러고 쏠 수가 있어. <clears throat> 얘는 뭐야? 야, 인간적으로 저걸 어떻게 피해? 야, 인간적으로 저걸 어떻게 피해, 씨발! 아니, 야, 이거 좀 너무하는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저걸 어떻게 피해, 저걸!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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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알아버렸어, 내가 이제. 알아버렸어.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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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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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런 스타일? 아. 아. 오! 나이스하구만. 씨.
개새끼. 야, 저건 어떻게 피하냐? 야, 저건 어떻게 피해? 저기 피할 수 있어? 방금 뭐야? 와, 뭐 미친. 아, 뭐야? 여길로 놀라? 아이씨. 오, 깼어! 오! 존나 씨 피지컬! 방금 봤어? 봤어, 피지컬? 피한 거야? 뭐야! 씨발, 진짜 장난하나, 개 병신 게임! 야, 이 개새끼야! 씨발 새끼야! 저게 뭐야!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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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지, 깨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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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깼어! 깼어! 뭐라고요? 아니, 이거, 이거 어떻게 쏴, 이걸! 아, 족같은 씨발 저거, 아, 빼버리던가 해야지. 아! 아, 방향키 잘못 잡았어! 아! 방향키 잘못 잡았어! 아, 씨발, 진짜! 아, 개 같네, 씨. 아, 진짜. 왔다, 왔다. 야, 뭐야! 시작됐다.
캔디민들 끝난 거지? 제발 제발 끝났다고 해줘. 아, 오! 오! 어, 깼다. 와, 씨발. 아, 진짜 개 거지 쓰레기 같은 게임. 아, 아, 깼다. 야, 오늘 여기까지. 내일 마저 할게요. 내일 마저 할게요. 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아.